감사합니다. 역대하 팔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팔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읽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이십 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마, 하맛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을 건축하고 또 윗 벧호론과 아랫 벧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발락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아멘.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기 위한 준비, 성전을 완공하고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여 계시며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긍휼과 자비를 구하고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그 하나님을 찬양했고요. 베풀어 주신 은혜로 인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솔로몬. 그에게 하나님이 친히 나타나셨죠. 자, 아버지 다윗에게 주었던 언약을 다시 재확인시켜 주시면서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 율례, 계명, 명령들을 잘 지켜야 할 것이다. 지키면 이루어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뿌리채 뽑아서 버려질 수도 있다. 경고의 말씀도 주셨죠. 올바른 선택을 하라라고 말씀하셨고 이후에 이 솔로몬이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기 위한 지혜로운 통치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했죠. 일 절 하나님의 성전과 궁궐을 이십 년 동안 건축했다. 그러니까 성전을 건축하는 게 한 칠 년 반 정도 걸렸나요? 칠 년 정도 성전 건축했고 십삼 년 동안에는 궁궐을 건축했다. 항상 하나님의 성전을 먼저 건축하고 통치를 시작했던 솔로몬이죠. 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는 이게 삶의 우선순위가 정확하죠. 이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세요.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삶에 이 우선순위를 절대 흐트러지면 안 돼요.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교회, 이것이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 있는가? 잘 생각해 보세요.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견고하게 세워져 가는 겁니다. 잘 묵상해 보십시오. 우리의 주어진 인생을 견고하게 세울 수 있는 그 힘은 무엇인가? 대부분이 다 재물이라고 생각하겠죠. 인간관계 뭐 이런 걸 생각하실 텐데 세상 사람들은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좀 분명해야 되지 않겠어요? 아무리 바쁘고 힘들어도 하나님 전에 나와서 말씀 듣고 기도하고 주님을 섬기는 일이 언제나 우선이 돼요, 우선이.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견고하게 세워지지 않겠어요? 이걸 머리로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실천이 돼요, 실천이. 그래 하나님 보실 거 아니에요. 이 솔로몬은 이걸 정확하게 지켰다. 이게 중요해요. 이제 이게 이 우선순위가 흐트러지는 순간 우리 인생 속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개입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 힘으로 사는 거죠. <clears throat> 일단 시작은 좋습니다. 솔로몬. 이 절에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건축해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주하게 하였다. 후람이 되돌려준 성읍. 이 성읍은 어디인고? 뭐 지역이 여긴 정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열왕기상 구 장입니다. 십 절, 십삼 절에 보면 이 지역이 어딘가 나와 있어요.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이십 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스무 곳을 히람에게 주었는데 이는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 잣나무, 금 등을 제공하였기 때문인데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뭐 이런 걸 나에게 주는 거야? 이렇게 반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날까지 있느니라. 이렇게 말했어요. 기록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그 돌려준 땅이 준 땅이 어디냐? 갈릴리예요. 갈릴리. 갈릴리 땅에 스무 곳 성읍을 주었는데 가치 없는 땅이라고. 가불이라는 이름을 붙이면서 그냥 되돌려줘 버렸어요. 필요 없어 이런 땅은. 솔로몬에게 돌려줬다는 거예요. 후람이. 보잘것없다. 가불이란 뜻이 무가치한 땅이란 뜻이거든요. 가치 없는 땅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솔로몬은 이 땅, 갈릴리 땅의 스무 곳 성읍을 다시 건축하여 세우고 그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게 하였도다. 갈릴리가 이런 곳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잘 아시겠죠? 갈릴리는 이렇게 가치 없는 보잘것없는 성읍들이었고 이건 이방 땅이라고 여기기도 했어요. 이방 땅으로.
그런데 이 갈릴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성장한 곳이고 사역의 중심지가 되었다는 거 아닙니까? 솔로몬이 이걸 건축했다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네요. 예언적 의미도 있고 역사적인 의미도 있네요. 우리가 성경을 묵상하면서 보지만 그 과거에 있었던 그 장소들, 성읍들, 거기엔 다 하나님의 뜻이 들어있더라고요. 이것을 왜 솔로몬에게 건축하게 하셨는고? 이 후람 땅 두로 왕에게 넘어갈 땅 성읍이었다고요. 근데 하나님이 그걸 회복시키셨잖아요. 가치 없어 버린 땅을 건축하여 세운 솔로몬. 이사야서 구 장 일 절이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와서 갈릴리에서 사역하실 것을 예언하신 장면이죠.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방이라 불렸잖아요. 갈릴리가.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다고. 왜? 그곳에 하나님의 아들이 계시고 그곳에서 성장하시고 그것을 중심으로 사역할 것이기 때문에. 보세요. 이 한 성읍조차도 지역도 예사롭지 않죠. 하나님은 이걸 이미 다 마음속에 품고 계세요. 예수님을 보내서 어디서 자라, 자라게 하시며 어디서 사역의 중심이 될 것인가까지도 다 준비하셨다. 그러니까 이 솔로몬이 지혜로운 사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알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것을 솔로몬을 통해서 준비하게 하셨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뜻이 솔로몬에게는 없었을까요? 다 들어있는 거예요. 성막을 이미 지을 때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계신 하나님이셨는데 이런 걸 묵상하게 되네요. 이게 예사로운 일이 아니에요. 예사로운 일이 아닙니다. 갈릴리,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시겠다고 소중한 장소가 되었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 장에 보면 헤로드 왕이 예수님 태어나셨을 때 동방 박사들에게 유대의 왕이 태어나면 알려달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알려주지 못하게 하셨잖아요. 헤롯에게 가지 말라고. 그래서 결국은 그 두 살 밑에 아이들을 다 죽이잖아요. 헤롯 왕이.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도망갔다가 피신했다가 헤롯 왕이 죽은 다음에 올라가게 하셨던 장면이에요. 마태복음 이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의 아버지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 거기로 가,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하나님이 지시하신 땅이에요, 여기가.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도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하나님이 이미 솔로몬 갈릴리, 이사야 선지자에게 그리스도가 태어나 성장하고 자랄 것이 갈릴리라는 것을 이미 말씀하셨죠. 그것을 예수님이 이루신 거예요. 왜 하필이면 갈릴리에서 나사렛에서 사셨는고? 이방 땅이요, 가불 땅 아닙니까? 보잘것없는 가치 없는 땅이라고 여겨지는, 사람들이 가기도 싫어하는 그곳에서 왜 사셨는고? 이걸 묵상해 볼 필요가 있죠. 또 갈릴리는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지예요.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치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 야곱, 안드레, 야고보, 요한, 이게 다 베, 갈릴리 출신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우습게 봤겠어요, 사람들이. 예수님도 갈릴리지, 그 따르는 제자들도 갈릴리 출신들이지. 얼마나 무시했겠냐고요, 사람들이. 거기서 무슨 <laughs> 선지자가 나와. 이렇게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는 곳에서 사셨어요. 그들 출신들이 제자예요. <clears throat> 마태복음 이십일 장 칠 절에도 보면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은 갈릴리 사람이에요. 철저하게. 사람들은 그렇게 불렀어요. 그게 무시하는 말이거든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이 절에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부활하셔서 가장 먼저 달려가신 곳이 갈릴리입니다. 이 갈릴리가 바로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지예요. 거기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영화로운 거예요. 영화롭게 되리라, 갈릴리가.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영화롭다, 영광스럽다고 하는 의미를 잘 묵상하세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해야 영화로운 존재가 되는고? 영화로운 거 좋아하잖아요, 다. 근데 갈릴리는 낮고 천한 곳인데 무슨 영화로움이야? 그럼 나라가 자, 그 성읍이 부자가 되나? 잘 살게 되는 건가? 영화, 영광의 뜻이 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영화로운 것입니다. 아멘. 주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에 영광스러운 겁니다. 우리가 뭐 세상에서 대단한 사람이 돼야 영광스러운 것이 아니라 영광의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주님 안에, 그게 영광이죠. 교회가 영광스러운 것이 크고 화려한 교회, 세상에서 힘 있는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어야 그게 영화로운 게 아니에요. 거기에 하나님이 계셔야죠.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가 떠나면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이 계명을 가지고 잘 지켜 행함으로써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영광이 나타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버려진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성전을 버리신다고 하셨는데 예수님이 이렇게 표현하셨죠. 너희가 빛과 소금인데 그 소금이 맛을 잃으면 어떻게 되겠니? 버려져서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야. 맞는 말씀이죠. 맛을 잃은 소금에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떠나버린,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린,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인생, 버려지는 겁니다. 음, 갈릴리가 이렇게 영화롭게 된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거기 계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잘것없는 인생들 아니었어요. 예수님 만나기 이전에는 정말 가치 없는 가불 땅과 같은 사람들이 다 인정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었었는데 죄로 인해서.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니 영화로운 존재로 바뀌었도다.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예수님의 사역의 중심이 됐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통해 예수님 하신 일이 뭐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파하고 가르치시고 생명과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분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의 터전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심으로써 예수님의 사역이 우리의 인생 속에 일어남으로써 많은 사람들을 생명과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것, 이게 영화로운 것입니다. 영화로운 것. 갈릴리와 같은 사람들이 말이에요. 가치 없는 인생들이었잖아요. 삼 절로 육 절이죠. 성전과 왕궁을 건설한 후 변방, 변방의 성읍들을 건축하고 병거성, 국고성을 건축했어요. 마병, 뭐 병거의 성 이런 것들을 건축했다. 이것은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나라를 견고하고 평안하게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 경계선, 변방이죠. 이것을 아주 견고하고 굳건하게 세웠다는 뜻이에요. 지혜롭죠. 지혜롭습니다. 국고성, 국고성을 지었다 그랬는데 국고성이란 뭐냐면 이, 이 단어의 의미가 국고, 저, 창고에 창고, 창고, 저장의 성이다 이런 뜻이에요. 저장고라는 의미예요. 국고성은. 이건 요셉이 칠 년 풍년 이후에 칠 년 흉년이 다가올 것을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꿈을 꾸어, 꿈을 꾸어 알게 하셨는데 이것을 잘 준비하도록 지혜롭게 그 풍년 동안에 있었던 곡물을 잘 저장해 두었다가 흉년을 대비하면 될 것이다. 그때 지은 게 국고성이거든요. 거기서부터 유래된 것인데 이 국고성을 건축했다고 하는 것은 거기에 이제 모든 세금이나 곡물 이런 것들을 저장해 두는 곳이니까 그래서 국고성을 건축함으로써 나라의 재정도 튼튼하게 하였다. 국가의 안정을 유지하려고 준비되었다. 이렇게 묵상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하맛소바를 건축하고 하는 내용이 있는데, 하밧소바는 의미 있는 곳이죠. 이것은 이스라엘 북방에 위치한 경계선이에요. 북방 한계선. 음, 이것은 다윗이 다윗 시대에 소바왕 하닷 에셀을 쳐서 물리치고 얻은 성읍이죠. 북방 한계선. 이걸 견고하게 세웠다. 사무엘 하 팔 장 삼 절로 사 절인데요. 르홉의 아들 소바왕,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 마병 천칠백 명과 보병 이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일백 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의, 그 외 병거의 말들은 다 그 발의 힘줄을 끊어버렸다. 이 사건이거든요. 그 소바 땅을 하나, 이 다윗 시대에 정복했어요. 그래서 북방 한계선으로 세웠어요. 근데 다시는 그곳으로 어, 침공하지 못하도록, 예. 뭐 자신의 성읍을 잃었으니까 계속 공격해 오려고 하겠죠. 이걸 알았어요, 솔로몬. 그래서 그것에 국고성을 크게 짓고 성을 건축해서 북방 한계선을 튼튼하게 했다. 다 지혜롭죠. 그 다음 베토론을 어, 건축한 성읍 중에 베토론이 나오는데요. 위쪽과 아래쪽을 견고하게 세웠다 그랬는데, 이 베토론은 의미가 있는 곳이 예루살렘에서 욥바로, 욥바 항구로 이어져. 그러니까 욥바가 항구잖아요. 그러니까 욥바를 통해서 들어오면 예루살렘으로 바로 직결되는 거예요. 그 북서쪽이죠. 이 북, 북서쪽의 경계에 있는 성읍이 베토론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을 허술하게 하면 해상을 통해서 외적들이 침입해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위에 북쪽으로 쳐들어오는 것은 이렇게 하밧소바를 견고하게 세웠고, 또 해상으로 쳐들어오는 적을 위해서는 베토론을 견고하게 세웠다. 이건 이제 해상으로 쳐들어오는 외적일 뿐만 아니라 욥바에서 예루살렘으로 이어지는 이것은 무역 항로예요. 무역 항로이기 때문에 이걸 견고하게 세워야만 무역이 활성화되고 안전하게 경제, 나라 살림을, 경제를 잘 활성화시킬 수 있다. 아주 지혜롭죠. 그를 부강하게, 나라를 부강하게 하려는 목적으로 이 성읍을 건축한 거예요. 건축한 겁니다. 그러니까 대적의 침입을 방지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하는 솔로몬의 지혜. 그러니까 어디가 약한가? 그 약한 것을 강하게, 견고하게 세워간단 말이죠. 그다음 병거성과 마병의, 마병의 성이다. 여기 이제 마병과 병거들이 거주하는 성을 따로 지었어요. 군사적인 안정을 위해서 국방을 튼튼히 세우는 과정이죠. 이런 것을 보면 솔로몬이 가지고 있는 지혜, 뭐 자신의 권력이 있고 지혜가 있고 능력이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변, 주변 경계를 게을리하지 않잖아요. 견고하게 세워서 안전하게 세우는 일에 힘써야 한다. 지혜롭네요.
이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살아가고 있고 또 세상의 임금의 악한 원수 마귀와 끊임없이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영적 전쟁은 인생을 마감하는 그날까지 계속해 가야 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서는 이 솔로몬과 같은 지혜가 필요해요. 내가 연약한 부분이 뭐지? 나의 약점이 뭐지? 내가 시, 나의 삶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쉽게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는 부분은 어떤 것이지? 이런 걸 알아야 돼요. 잘 알아서 그것을 잘 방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의 인생을 견고하게 세우는 일에 힘써야 되겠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살면 안 된다고 늘 말씀 묵상하면서 깨닫는 거예요. 그냥 생각 없이 살면 안 돼요. 악한 원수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 기회를 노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허약한 부분이 있으면 여지없이 치고 들어옵니다. 절대 안 봐줘요. 안 봐줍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돼요. 이 솔로몬처럼. 내가 이제 하나님의 성전을 세워놨고 하나님을 잘 믿으니 잘 될 거야. 그리고 우리가 할 일을 안 한다. 곤란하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주님을 잘 섬기고 예배도 드리고 주님을 섬겼다. 그리고 수수방관하고 앉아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철저하게 준비해야 된다. 우리 그렇게 하고 있나요? 하고 있나요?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것도 필요하지만 그 다음에 실제 우리의 생활 속에서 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사탄과의 싸움을 싸워야 하는 우리들로서 말이죠. 어떻게 견고하게 세워갈 것인가? 알아야죠, 알아야죠. 그리고 그것을 견고하게 잘 준비되어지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걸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우리는. 예, 그냥 뭐 예배만 드리면 됐지. 그리고 세상에 그냥 노출되어 있는, 방치되는. 그러니까 이 싸움에서 지는 거예요. 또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교회 나오고. 이런 모습. 맨날 죄, 사탄과의 싸움에서 져. 그러지 말고요. 우리가 잘못된 부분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통해 잘 깨달았다면 그것을 잘 강화시켜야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잘 무장해야 되는 거예요. 진리의 허리띠, 의의 흉배, 믿음의 방패, 평안의 복음의 신발, 구원의 투구 말씀과 성령의 검을 들고 자, 준비돼야 돼요. 그러니까 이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을 견고하게 세워라. 뭐 가정을 일단 견고하게 세워야 되죠. 우리가 주일날 말씀 묵상한 대로 가정이 우리가 바르게 세워지지 않으면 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을 어떻게 든든하게 세울 것인가? 나의 직장과 사업장 어떻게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 성으로 견고하게 세울 것인가?
이런 걸 생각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 삶에 하나님의 나라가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지혜롭게 준비되는 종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솔로몬이 성전 건축 이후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가는 일을 위해서 어떻게 지혜롭게 대처하고 준비하는가를 묵상해 보았어요. 하나님의 성전만 세우면 다 됐지. 그렇지 않습니다. 예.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서 필요한 자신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찾아서 지혜롭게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해서 변방의 연약한 부분들을 견고하게 세웠다. 지혜로운 행동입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갑니다마는 이 세상은 악한 원수 마귀가 다스리는 세상이에요. 하나님이 없어요, 이 세상에는. 또 호시탐탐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기회를 엿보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한 부분이 어디인지 잘 찾아서 지혜롭게 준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가정을 든든히 지켜야 되고요. 또 우리 개인의 직장과 사업장, 세상에서 우리가 많이 생활하는 그런 삶, 삶의 터전도 견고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르게 세워가는 저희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정말 하나님이 영, 함께 하심으로써 영화롭게 되어지는 우리의 인생, 또 우리 교회, 가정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